현실적으로 우리는 사망의 폭력 아래, 그 권세 아래서 고난을 겪도록 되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상속자로, 당신의 후손으로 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것을 없이 하겠다, 끊어버리겠다 한 것이 현실에서는 적용되지 않는 이것과 도대체 어떻게 우리는 연결하고 이해를 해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생기죠. 이 환난과 고난, 특별히 사망이 우리 안에서 역사해서 상대방에게 생명이 전달된다, 이런 모순은 거의 세상 이해로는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이 문제를 푸는 어떤 그 실마리들이 성경의 여러 구절에 나오는데, 대표적인 구절을 몇 개 꼽으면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예수님은 사망으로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십니다. 그냥 읽으면 마귀를 멸했다가 돼서 대부분 이제 귀신이나 마귀나 다 힘이 없다, 없어졌다, 벌을 받았다, 그렇게 금방 이해하기 마련인데, 여기서 말하는 멸하다는 속수무책으로 만들었다, 힘을 다 뺐다, 그런 뜻입니다. 사망으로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입니다. 사망이 그의 무기였는데 그 무기가 힘을 잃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총을 가졌는데 총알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의 사망의 권세의 힘을 없이 하셨습니다. 마귀가 없어진 게 아니라 그의 무기가 힘이 없어졌다, 그런 뜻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가서 고린도전서 15장 55절 이하에서는 우리 자주 장례식에서 쓰는 본문인데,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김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로라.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건 다 고사하고 문학적으로 이것은 사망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사망을 조롱하고 있는 것은 사망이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망을 조롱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망을 이기는 자 된 우리의 운명, 우리의 현실을 말하는 것이죠. 그 앞에서 우리가 봤던 히브리서 2장 14절이 그 사망으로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멸했다는, 마귀가 이제 무기를 빼앗긴 것이죠. 한 걸음 더 가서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 의하면 거기서는 그 앞에 있었던 우리 마음의 갈등에 대한 답을 이렇게 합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따랐다가 죄에게 졌다가 하는 이 갈등에 대해서 8장 1절과 2절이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구원하였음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본 바와 같이 사망에 쏘는 것은 죄라고 말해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고, 이제는 율법이 우리에게 기본 그 바탕이 아니라 은혜가 기본 바탕이라서 여기에는 정죄라는 것이 들어올 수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늘 회개가 우리 기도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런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한 이 일들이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이 모순되고 이 약속과 현실이 다른 이 성경의 설명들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러니까 이 이해를 돕는 구약 사건이, 대표적 사건이 요셉인 것입니다. 그 요셉은 잘 아시는 대로 야곱의 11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은 부인을 넷을 두게 됩니다. 원래 라헬을 아내로 원했는데 외삼촌이 속여서 레아를, 언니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라헬도 주고, 그래서 하나당 7년씩 일하게 만들고, 애를 낳는 일로 언니와 동생이 싸우느라고 자기의 몸종을 들여보내는 바람에 레아는 여섯의 아들을 낳고 그 여종이 둘을 낳고, 라헬은 자기가 애를 못 낳아서 여종을 들여보내서 둘 낳고, 그리고 말년에야 라헬은 요셉과 베냐민을 낳게 됩니다.
그러니 사랑했던 아내가 노년에 난 아들이라서 야곱은 요셉을 편애합니다. 너무 유별나게 사랑을 해서 일하러도 안 내보내고 맛있는 건 다 골라 먹이고 좋은 옷 입히고, 그래서 형들이 다 미워하는데, 게다가 이 철딱서니 없는 게 형들이 잘못한 걸 또 고자질을 하곤 해서 이게 정말 미움을 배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형들이 목축업을 하는데 양과 소를 기르는 것은 한 군데서 기를 수 있는 건 우리나라에서 보는 장면은 양떼나 소떼가 작아서 가능한 일이고, 수백 마리, 수천 마리를 기르는 목축업에서는 먹는 그 목초지의 풀이 며칠 내에 결단이 납니다. 남는 게 없죠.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먹을 자리로 양떼를 또 염소떼를 데리고 이동을 해야 돼서 더 가고 더 가고 더 가고 해서 집에서부터 이제 멀리 떨어진 며칠이 걸리는 자리까지 가곤 하게 됩니다. 야곱이 이제 그 자식들의 안부가 걱정스러워서 요셉을 보내죠. 형들을 찾아보고 안부를 확인해 와라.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갈 만한 데를 찾아가서 드디어 형들을 만났는데 형들은 미워하는 동생이 온 겁니다. 가장 결정적인 그 미운 짓이 저게 개꿈을 꾸고 형들이 지 앞에 무릎 꿇어 절하는 꿈을 꿨다고 자랑을 해서 그 개꿈이라 그러는 이유는 본인이 그 꿈의 가치를 모르고 자기도 황당하고 같이 웃자고 한 얘기인데 형들은 못이 박혔죠. 그러지 않아도 미운 놈이 이 꿈도 꼭 꿨다고 꿈만 꾼다. 그래서 얼마나 그 마음에 앙심을 먹게 됐는지 만장일치로 죽이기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구덩이에 이렇게 가둬놓고 죽일 판인데, 이제 그 르우벤이 장자가 죽이는 건 좀 심하다는 생각이 들고 살릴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무역하는 그 낙타를 타고 이 사막을 건너 애굽으로 장사를 다니는 그 대상을 보게 되죠. 죽이느니 팔아먹자. 그래서 이제 팝니다.
그래서 보디발이라는 애굽 바로의 시위대장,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죠. 친위대 사령관이니까요. 그 집의 노예가 되고 거기서 충실히 노릇을 해서 신임을 얻고, 그러나 그 부인의 유혹을 물리치는 바람에 오히려 무고를 당하여 감옥에 갇힙니다. 그 감옥은 그 시위대 안에 있는, 그러니까 중범죄자들이 들어가는 감옥인데 주로 정치범들인 것입니다. 그 속에 그는 족쇄를 차고 몸을 쇠사슬에 묶인 채로 복역을 하게 되고 고생합니다. 그리고 바로가 꿈을 꾸고 꿈 해석을 할 자가 없어서 그의 자기의 꿈을 해석해 준 그 술 맡은 관원장의 옛날이 생각이 나서 요셉을 천거하고 요셉이 나와서 꿈을 해석합니다. 그리하여 그를 총리로 삼지요. 그가 총리가 되었을 때 그는 불악무식한 자가 아니라 임의로 백관을 제어하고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할 그런 실력을 갖고 있게 됩니다. 억울하게 보내진 감옥에서 그는 말하자면 정치를, 말하자면 정의를, 말하자면 도리를 깨우치게 되는 셈입니다. 그는 총리가 되어 온 세상을 구하게 되는데, 그는 자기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고 여기 온 게 무언지 자기 인생을 신앙적으로 해석해내지 못합니다. 그는 그저 자기 인생에 대해서 정신이 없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가 풀려나고 거기 귀족의 제사장의 딸이죠. 귀족의 집안과 사돈을 맺고 사위가 되는데 첫애 이름을 므낫세라고 짓습니다. 고생 끝이라는 뜻입니다. 둘째를 낳았을 땐 에브라임, 행복 시작, 이렇게 이제 창성한다는 뜻입니다. 에브라임은 그렇게 해석한 정도로 자기 인생을 이제 살아가고 있는데 어느 날 형들이 왔죠. 형들이 자기 앞에 무릎을 꿇고 식량을 구합니다. 벼락같이 그의 뇌리를 내려친 것은 그 옛날에 꾼 꿈입니다. 아니, 이것이 우연이 아니고 내 인생이 물결 따라 바람 따라 흘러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정이었단 말이냐라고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신을 밝히고, 형들은 자기네가 죽이려고 했던 동생이라는 걸 알자 사색이 되죠. 그러나 요셉은 이렇게 답합니다. 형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를 여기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는 굉장한 역설이 들어있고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 그의 생애에 연속됩니다. 그를 팔아먹어서, 아니 더 심하게 그를 죽여서 형들이 구원을 얻습니다. 그를 감옥에 쳐넣어서 벌을 준 것이 그를 총리로 만듭니다. 그리하여 그가 그를 죽이려고 했던 형들이나 그를 감옥에 쳐놓은 모든 권력들을 살려냅니다. 이런 성경에 우리가 아는 현실의 고난은 무엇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상속자로 삼고 우리를 반대하는 세력들을 멸하셨다. 사망을 멸하셨다. 그런데 왜 현실은 이렇게 꼬이냐 하는 일이 요셉 안에서 어떻게 엮여갔는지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생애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싫어하고 우리가 이건 아닙니다라고 고함 지르는 그런 사건들, 그런 형편, 그런 현실들이 오늘 성경이 얘기한 것 같이 사망은 우리에게 힘을 쓰지 못합니다. 사망은 우리에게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할 것이요, 사망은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광과 승리를 만들어내는 길로, 그리고 그것을 나누는 일로 우리를 데리고 갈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일하심이 우리의 눈앞에서 실제로 현실이 된 것을 본 그 위로가 예수를 믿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더욱 크게, 더욱 진지하게, 더욱 풍성하게 한국교회의 은혜와 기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